현서 장난감 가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이 옥스포드 오락실 한번 관찰해 보겠는데요. 자, 이건 구십 년대 오락실이라고 합니다. 자, 이건 동전 교환기고요. 동전 교환이고요. 요거 뭔지 아시죠? 오락실 가시면 한 번씩 본 적이 있을 거예요. 또 이런 게임, 두 명이서 하는 게임도 있고요. 예를 들어 갑자기 하다가 자기가 지면 갑자기 전원 끌 때도 있어요. 짜증나서. 그럴 때도 있고, 그러면 좀 웃기겠지만 여기 앞에는 이렇게 생겼고, 자, 여기 하나 그림이 더 있는데요. 이거는 요거 그림이랑 똑같습니다. 자, 음, 여기 자세히 보시면 요거 있죠? 요거는 디디알, 갤로그, 테트리스 이런 게 있고요. 또 여섯 살, 아, 여덟 살 이상 조립이면 좋겠습니다. 자, 한번 뜯어볼까요? 뜯었네요. 음, 여기 한 박스가 하나 하얀 게 있는데요. 음, 도와줘요!